예, 우리 오늘 끝나는 시간입니다. 어, to 어, 무엇을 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예, 하나님은 모든 약속을 요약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That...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하셨습니다. 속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시겠다고 약속하셨니다 h <laughs> 예, 무엇을 우리는 가지고 가야 되겠습니까? 그 무엇을 우리 가지고 가야 되겠 종교에서는 무엇을 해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laughs> 필요한 거니까요. b 데 복음은 조금 다릅니다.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i 예, 누구하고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틀린 곳에서 열심히 하면 손해죠. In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에 냐 따라서요 굉장한 일이 일어나요. So where you are, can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너의 천사여 요호와를 찬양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천군이여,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 하나님이 계신 곳. 다스리는 곳에 있는 너희여. 그 너희여란 말은 천군천사를 합친 단어예요. 여호와를 찬양하라. 굉장한 거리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번에 세 가지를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And so this time 기도의 능력 속에 있어야 됩니다. You must the power of 그리고 교회의 축복 속에 있어야 돼. 여러분이 바꾸세요. You need to this. 여러분이 말만 안 해도 됩니다. 교회에 너무 말이 많아요. 사람들 너무 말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을 시간이 없어요. 예, 네, 말씀 능력 누릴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이라도 입 다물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통해서 모든 역사를. 어, 저는 말을 안 하는 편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에 가서는 거의 말하지 않습니다. 너무 쓸데없는 말을 안 해요. 여러말 so 많이 하는 것도 영적 문제입니다. And 그렇죠? 말 너무 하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많이 떠들고 영적 문제예요. 하나님의 방향 속에 있어요. be i 그게 뭡니까? Now, what is that? 산업인이 붙잡은 세 번째 겁니다. 아불루를 부르다가 이 얘기했어요. 남트 운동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능력 속에 that really being inside of god's power. 그 능력이 응답되는 교회 속에. that inside of the church where t h a n where the blessing is being answered. r e m n a n 살려야 되는 하나님의 방향 속에. and then inside of god's direction of saving the remnant. 여기서 문됩니다. and so just stand inside of that. 왜 그러습니까? now why is that? 첫째입니다. 시대의 하명. 대열 속에 있어야 돼요. 자꾸만 불신자 가르치는 대로 배우면 안 돼요. 지금 유대인들이 여기에 있지 않은 겁니다. 유대인만큼 똑똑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 없어요. 유대인이 얼마만큼 열심히 살아나요 a p p o i n 없으면 친구가 찾아와도 안만난다니다그 정도입니다. 딕테이 타임이라고 있잖아요. 그걸 전문적으로 짜는 사람들이 유대인입니다. So 그런들은 뭐합니까? 여기 있지 않는데요이 속에 있지 않았어요. 그러자 우리는 오랫동안 세상에서 배웠기 때문에 자꾸 불신자 방식을 나도 모르게 각인되어 있고. 오늘부터 결단해서 응답 받다 so, 상관없어요. So, 안, 왔다. Now, make the 안 왔다 상관없어요. And if they come or they don't come, it 하나님이 왜 홍해를 가르셨습니까? 안 믿기 때문에 Because they didn't believe. 왜 요단을 가르쳤습안 믿기 때문에 he didn't 그렇죠 Isn't that so? 왜 여리고를 가르쳤안 믿기 때문에 그리고 우는 믿어야 됩니다 And so that's why we must 이 대열 속에 있단 말은 무슨 말입니까? It that we are of this 신명기 6장 4절 9절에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광야 운동입니다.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15절 미스바 운동입니다. 여러분 이 대열속에 있어기하 6장 8절에서 24절입니다. 뭡니까? 도단성 운동에. 레몬스터 이거 하도록 만들어 주는 그게요. 여러분이 가장 잘 사는 길이에요. 이사야 62장 6절에서 12절입니다. h a s 운동입니 n <목소리> 끝 o 거 m 요이 속에 있으면 돼요. 아무리 훌륭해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속에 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소용. <목소리> 열심히 한 만큼 소네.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곳에 있는 게 가장 큰 문제. <목소리> 그렇죠? 강대국들이 그래서 어림없잖아요. 여러분 진짜 언약 붙잡아셔왜 so 회당으로 갔습니까? 무엇 때문에 아블로에게 막가다랑마가일기를 전달했습니까? Apollos, room, 18, 24, 20, 20. 이 속에 있어야 되니까. 그렇죠 so? 그래서 해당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럼 끝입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걱정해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So? 아 나는 너무 골치 아픈 인데 걱정하지 마세요. Oh, you know, 필요하면 하나님이 불러갑니다. 그렇죠? 여러분 아무리 몸 부르셔도 여러분이 would. 천국 가는 날을하나님불러가니다 두 번째입니다. Then two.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숨은 사역의 대열 속에 있으면 됩니다. 그게 뭡니까? 그 누구도 모르는 말이에요. No 나만자. 성경에 가장 중요한이 숨겨둔 자, 숨겨진 자라고 흩어진 자, 나그네, 이 속에 모든 것다 있습니다. 이걸 이룰 수 있는 나라가 가장 이루일 수는 미국이에요. And the that can bring this about is 전에는 가야 되는데 지금 갈 필요도 없어요. 다와 있고 다 소통돼요. All here. You with all of 하나님의 굉장한 귀중한 역사가 여기서 이루어졌다는 사실. Great and work took place God. 왜 기도해야 됩니까? Why must we pray? 이걸 볼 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We must be able to see this. 무엇 때문에 우리는 은약 속에 있어야 됩니까? 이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 번째입니다. 반드시 재앙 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르인 여러분이 재앙 막는 열 and so stand in line of that 자, 렘런트 일곱 명이 복음도 전했지만은 각 중요한 아주 중요한 재앙들을 막았어요. 70s, Remnant, course, 요셉과 모세는 애굽의 재앙을 막은 사람. 사무엘 다윗은 불레셋 제앙을막았 l and David blocked the disasters of Felicia. And people like Isaiah b l o c k e 바벨론의 산업인 것입니 사드락, 메삭, 아벤누고, 다니엘, 저항 아, 마가어요이 속에 있기만 하면은 반드시 이게 나옵니다. If just these three things, all that will 지금도 돌아가셔서 이거는 확실히 하시라. And go back and be sure about this. 교회 가서 따, 다른 소리 하지 마세요. 이 미국 교회를 만들어낸 록펠러 그 어머니가 얘기해. 네 교회가 뭐 말하지 마. 오직 기도만 해. 돈을 제일 많이 벌어서 교회를 제일 잘생기는 사람으로 기도해. So 그거만 했어요. 근데 전에 얘기했지만, 교회 예배 시간 한 시간 전에 기도하고 있자나 럭펠러 뭐 럭펠러가요. 왜냐 하나님의 말씀밖에 안 들어. 그 후대들은 좀뭐 문제에서는 모르겠는데. 그때는 굉장한 일들이 교회2 0개 채웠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재앙 막는 중요한 산업들이역할 누굽니까? 로마 십육장 사람. 이게 성경의 요약이에요. 전체. 이소에 여러분이 딱 있는 겁니다. 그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언약 속에 있는 이 부분을 지금부터 에, 확실하게 정리해야 됩니다. <laughs> 기도가 되어질 정도로. To the point where prayer takes place. 이렇게 정리해야 돼요. That's how you to 그러면 work. 여러분도 삽니다. Then you too will live. 뭘 말입니까? What do I mean? 하나님의 말씀에 어느 대열에 섰냐? Or 이게 기도가 되어야 된다니까요. Must take place for this. 내가 꼭 해야 될 것은 뭐냐? What is that you must do? 찾아내야 돼요. 그게 비전입니다. 내가 정말 확실하게 해야 될게 뭐냐? Really sure 그게 꿈이 되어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뭐 그냥 꿈으로 끝나버린 거지. Not, 지금부터 절대적인 것을 찾아내세요. 이미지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실제적인걸 찾아내세요. Practice입니다. That is practice t 실천입니다 It's it into practice. 이렇게 돼요. 이걸 가지고 기도가 되도록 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됩니다. 다른 거다소용없어면 여러분의 확실한 이 다섯 네. 개가 기도 속에서 계속. So really sure 이 기도 속에서 계속 나오면요. 어느 날 이게 되버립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제. 예, 모든 게 달라집니다. Once that happens, everything becomes 생각, 말다 달라집니다. Your thoughts, your words, 여러분, 이 환경 다 달라집니다. Your 어떻게 different. 달라집니까? How 이게. 25가 돼버려요 25는 우리의 시간표 아닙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이 응답 왔다 안 왔다 그런 거 따지지 마세요. 이 속에 있으면 됩니다. 내게 문제 있다 없다 따지지 마세요. 이 속에 있으면 Don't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언약을 찾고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를 나수 밖에 없어요. 기도하시면 됩니다. Just pray. 제 1호 생긴 RUTC가 그 유난절 교수. <laughs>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도울 것이냐 실제로 기도를 거요. Really 그 하나님이 그 아주 그 중요한 자리요 이아르 아이들 모을 는걸딱 줬다. And s in a very important place, God gave them a location where they could gather the students together for ROTC. 그 대출 받아야 되는데 대출 담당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유대인이에요. That they had to take out a loan to purchase that building, and the person in charge of giving that loan was a Jewish person. 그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인 겁니다. And then he proclaimed the gospel to this person. 복음 받 어디가 아르티 개항할 때 참석했잖아요. t h e n he received the gospel, and when we opened up the ROTC, he participated in that ceremony. 두 번째로 생긴 게 독일에 있는 그 김경국 장군 장로가 할 일이 뭐냐 산업인이 할 일이 뭐냐 뭐가 중요하냐 우리 후대를 바로 키워야 되는 거 아니냐 왠지 아십니까 램넌트들은요 자기들의 이 교회 안에 오는 이거 없으면요 밖에 나가는 건 무조건 위 위험입니다. 내가 미국 국회의원 보물었어요. 워싱턴서요. In DC. 이 지역에 청소년들이 건전하게 모여서 놀수 있는 곳이 있나? 없다그랬습 그거 하나 만드는 사람이 없다 이거 그러니까 기도하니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And so, when he prayed, God gave it. 앞으로 일어나는 축복은 그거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영원으로 나타나고 절대 놓치지 마시고 Don't lose hold of this. 여러분이 정말 능력의 기도 속에서 되는 부분은 뭐냐? 이게 기도가 되어질 정도로 제목도를 딱 만들어요. 그리고 이것이 말이죠. 여러분이 교회 가서. 절대 없는 사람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 얘기를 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이라도 하세요 여러분만이라도 하면 여러분 통해서 모든 것다 이루어집니다 that, you, 우리가 미래 살리는 길은 랩런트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단체가 후대들을 잡아서 t 나시기기 a s o 했다이말이 c a u s 이 the organization has set 바꿀 수 있다. 뭘로 바꾸느냐? 문화로 바꿀 수 있다. 실제로 나왔어요. And they 영화, 음악 이런 모든 것으로 다빼앗을수 있다. 실제화되어 졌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보다 만배도 넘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렇죠? That 확실합니다. 그래서 정말 어, 저에 대해서 오해하는 사람 많은데 이해하십시오. Me, but 관심이 없어 그래요. 저 관심 없습니다. Not 왜냐, 저는 이 속이 작고요. 집중하고 있어요. Why? Of this, I am on that 저는 능력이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그렇게 할 그런 능력이 안 돼요. 오직 그만 하면 돼요. Only this. 그러면 저는 시간이 많이 없어서 그렇게 많은 거 이기 뭐못 해요. t i 그 오직 우리가 이 속에 있으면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실 것이다. 성경의 가장 중요한 약속입니다. 어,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간증할게 있다면 어, 40년 전에 전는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1년을 매일 같이 현장 나가졌어요. 그런데 네, 그때는 힘이 들었어요. 공부하면서 가야 되니까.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 은혜로 가게 되었어요. 그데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기도를 몰랐어요. 내가 30년 전에 기도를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 이 시간을 가진 겁니다. So 가지는데 이 비밀이 재계는 굉장한 것로 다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한이3년 전에 저는 아 내가 진짜 이 하나님의 많은 능력들을 받고 전해야 되는 이 축복을 받았는데 이거 누리는 게 다다. 그래 so so 지금은 진짜입니다. 딱이렇게 저는 이거 어, 하는 거 딱. 두개 있습니다. 저는 24, 24라고 할때 정확하게 24냐 그렇게 말은 못하지만 24 하는 게두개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 꼭 그렇게 이야기를 원합니다. 저는 24가 24두 개인데 하나는 기도. 하나님의 긴호흡 e a 24 해보세요. 아픈 사람 해보시면요. 한몇달 한번 해보세요. There, well. 24 기도. 이거 얼마나 좋습니 h 가장 편안한 거 아닙니까? 그 i 이걸 누리 t t h a 하 it's so c o m f o r t a 어 l 여러분, 지금, 랩런더 살리러 가시기 바랍니다. 교회 <목소리> <줘야> 살리러 가세요. <목소리> 그거 하기 위해서 여러분 자신이 중요합니다. <목소리> 여러분 살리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소리> 빨리 가셔야 되는데, 긴말 하지 않겠습니다. <목소리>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목소리> 지금 여러분은 기도하고 있어야 돼요. Right, praying, 여러분 가시면서요. 기도 소에서 그러면 하나님 일을 이루시게 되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God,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가게 해 주옵소서. You 그래서 언약이 성취되는 참된 것을 증거하는 증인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분들 때문에 교회가 살아나게 해 주옵소서. 이분들 때문에 렘넌트 살아나게 해 주옵소서. 이분들 때문에 경제가 살아나게 해 주옵소서. 이 은하 부자고 백년 천년 영원의 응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